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아이고, 토동이 사장님이 요거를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작품을 요렇게 해서 저도 요렇게 해서 화분 사러 왔어요. 와, 예쁘죠? 황금 세듬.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자, 퍼시픽 레드라는 거네요.
어이구, 얘 다 말고네.
아,
<laughs>
요런 화분은 저도 요렇게 있어요. 있는데, 아유, 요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 화분 사러 왔어요, 지금. <laughs> 요거요. <laughs> 어글로운데, 이 화분이 정말 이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근데 요렇게 작품 요렇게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요거 블랙탑이네요. 어휴, 엄청 예쁘죠? 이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요 화분 사러 왔어요. 아유, 작품 엄청 예뻤는데 요거 택배는 안 되고 방문하신 분들이 오셔야 요거는 가능하답니다. 돌을 이렇게 넣어놔가지고 너무 무게가 나가서 여기 택배는 안 된다고 하네요. 와, 요거 저 처음 보는데요. 요거 일본 세듬이라고 합니다. 또 설국이라고도 한다는데요. 영하 35도까지도 견딘다고 합니다. 요거 3,000원이라고 하네요. 처음 봅니다요. 바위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거 바위솔 심을 때 요거 같이 심어도 돼요?
네. 네, 같이 심어도 돼요. 그 월동을 기가 막히게 해서요.
아, 예.
아주 농장 사장님이 강력 추천하셨습니다.
아, 요거를요? 요거 자체만으로도 이쁜데 바위솔하고 같이 심어놔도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거 캥거루 아니에요?
네, 캥거루.
세상에나 웬일이에요, 이거 캥거루. 번식이 이렇게 잘 돼요, 이 캥거루가요.
예.
아이고야.
펜슬도 지금 3,000원씩 뺐더니 많이 나간대요.
요거요?
네, 몇 개 안 남았어요.
펜슬이 이거 작년, 재작년에 가격 좀 했어요, 요거요.
가격 좀 있죠? <laughs>
요것도 펜슬인가 봐요, 요거.
예, 예, 맞아요. 네.
펜슬이 꽤 이쁜데.
예.
요거 3,000원씩 빼고 있어요?
네, 네. <laughs> 이제 장마 오기 전에 빼야 되고요.
엄마야, 사장님, 웬일이셔? 예. 네.
제가 지금 한 판에 이거 원래 3,000원씩이면 6만 원이잖아요.
예. 예. 한 판에 2, 3은 6, 예, 6만 원이네?
예, 6만 원인데 그냥 하시면은 55,000원에 드리고요.
예. 예.
여기 19개째에서 하나는 뭐 8,000원짜리든 6,000원짜리든 원하시면 하나 더 껴드려요.
한 개씩 같은 거를 한 가지씩 이렇게 하는데, 아우, 종류를 제가 그러면 일러드려야 되는데,
네. 예. 포토레드 와인.
아, 또 하나씩 끼워주는 거, 그거는 사장님이 문자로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어글로. 네, 네.
아유, 이거 요거 그거 아니에요? 스칼렛?
스칼렛 난리가 났어요.
아유, 별로 없어요, 근데 스칼렛도.
스칼렛 저쪽에 두 판 있어요.
아, 요거 초아하네요.
네.
아이고, 요것도 갖다 놓으셨네. 이거 얼마요?
초아 3,000원씩.
3,000원? 3,000원씩이요?
네.
저거 세듬, 저 황금 세듬 얼마나 있어요?
예. 예. 그것도 한 판 있어요.
한 판 있어요?
네.
사장님, 요거 작품에 하신 거 솔세듬 요거는 중부지방에서 월동이 될까요?
예. 예, 된다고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근데 사실 황금 세듬이 제가 작년에 월동을 시켰는데 안 됐어요.
응. 저기 남부나 이런 데서는 되는데 중부에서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솔세덤도 어려울 것 같은데 저기 월동돼서 깨어난 애가 저기 있어요.
예. 아, 요게 중부지방에서 월동을 해서 깨놨는데요. 요렇게 됐다고 합니다요. 요렇게 깨나면은 솔세덤은 중부에서 잘 된다고 합니다.
갖고 왔는데 다 나갔어요.
수미미티인데요. 아이고야, 요렇게 사장님 이거 6,000원씩 팔으셨죠?
예, 예.
수미미티 이제 꽃이 막 올 거예요. 막 맺히고 있습니다. 요거 6,000원인데 요거 두 판 정도 여유 있다 그러시네요.
예, 다 나갔습니다. 꽃 안 피기 전에. <laughs>
요거 호랑이 피핀이라고 합니다. 가격 얼마예요, 사장님?
3,000원이요.
어머, 이거 가격 꽤 비쌌었는데요.
네.
요거는 저기 붉은 세듬이죠?
예, 예.
그 다음에 요거는요.
그것도 그거야말로 피핀인데 그거 3,000원.
요거 그냥 피핀.
응. 밥이 많죠.
요거는 호랑이 피핀.
예.
요거는 그냥 피핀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포토 레드 와인.
포토레드 와인.
요거 가격 비싸죠?
예, 좀 가격이 있어요.
얼마죠?
6,000원이요?
6,000원. 요거 능견이네요.
네, 아니 요거가 제 에메랄드 자이언트라고 능경 교배종인가 봐요.
예.
완전 대형종으로 크는 애요.
아, 요게요?
예, 예.
요건 얼마죠?
3,000원이요.
요거는요?
<laughs> 그, 얘, 저, 아로센 봉황.
저거 어파인. 얘가요?
예, 아로센 봉황이요.
아,
어파인 아니고 아로센 봉황 아직 가격 있는데 요것도 3,000원입니다.
이거요?
예.
이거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네.
사장님, 요거는 저긴데 블랙탑
블랙탑 완전히 생노숙에서 월동하고 깨어난 애예요.
얼마죠?
오리지널 3,000원이요.
그 다음에 요거 붉은 바위솔 3,000원 요것도요?
네. 예.
요거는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장미 피핀.
아까 예. 예.
그 다음에 요거 뭘까 사장님?
예, 포토레드 와인.
포트 레드와인이네.
예.
요거 얼마라 그랬어요 아까?
똑같이 6,000원이요.
6,000원. 요거는 그건데요.
예. 턱스트로 선셋이에요, 걔가.
이거?
예. 걔가 이제 완전히 저거 되면은 깨어 그렇게 턱스트로 예, 사촌이에요.
솔방울 사촌인데 예.
턱스트로 선셋이 제일 고급종이잖아요.
자, 요거 턱스트롬 선셋이고요. 요거 red and green입니다. 그런데요, 요렇게 보시면 좀 달라요. 요게 요 자구 생기는 모습도 다르고요. 약간 요게 물드는 것도 다른데 요거는 빨갛게 물이 들어요. 요건 red and green이고 요건 턱스트롬 선셋이랍니다.
이랬든 저랬든 월동 끝내주게 합니다.
야, 요거 어쨌든 저랬든 이거 있잖아요.
<laughs>
옛날 그 턱스트롬 선셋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이렇게 안 생겼어요.
턱스트로 선셋이래요. 네.
이거 참 이거 요거 처음 헷갈리는 아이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기린초인데요.
예, 장미기린초.
예, 요거는 스칼렛. 요거 뭘까 사장님?
요거 저거 크라운.
요거 크라운이랍니다. 요거 가격이 말씀하셔야 돼요.
예. 예, 3,000원이요.
3,000원이고요. 요거는요.
예, 저기 뭐더라? 다이크 3,000원.
자, 요거 다이크랍니다.
올해 최고 1조.
요거 3,000원이랍니다요. 그리고 요거는 빠글빠글 붙었는데 이거 호랑이 같은데요.
예.
맞나요? 호랑이 발톱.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해. Red and green.
아, 저 red and green. 자, 요거 요 빨갛게 물드는 거.
여기 빨갛게 물든 거 있죠?
얘가 요게 조금 햇볕을 보면 요렇게 됩니다요. 요건 뭘까요?
윌리엄.
윌리엄이네요. 윌리엄 아저씨. 자, 윌리엄 아저씨 가격 얘기해 주세요.
3,000원이요. <laughs> 네.
3,000원이랍니다. 자, 요거 잉글랜드 칼카리움입니다.
문어도 3,000원.
짱짱하게 아주 굳었습니다. 요거 문어예요. 문어 얼마일까요?
네. 3,000원이요.
와, 이거 러블리 로즈 얼마예요, 사장님?
2,000원이요.
요거 2,000원이랍니다요. 이거 어느 분이 10,000원어치 하시면 한 개 서비스해서 이렇게 가면 그냥 두 분이 하시면 딱 맞겠네요. <laughs> 자, 홍학이 이렇게 작게 사장님이 판매하시고 얼굴이 작다고 하셨죠.
3,000원.
요거 3,000원이요.
벨벳 3,000원.
벨벳 3,000원입니다. 요거 몽골 백두 얼마일까요?
네, 3,000원이요.
3,000원이고요. 또 보시게 되면 요거는
가서 새 잡아도. 아유.
아, 요거 벨벳.
네.
자, 잉글랜드 칼카레움 3,000원이고요. 사장님 요거 뭘까요, 요거?
솔방울인데 너무 작아요. 제가 좀 필요하시면 얘기하세요.
아, 요거 솔방울. 아, 요거 너무 작아갖고 사장님이 말씀하시기가 그렇다고 하는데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저렴하게 주신다고 하십니다. 요거는요, 백해바이솔 오디띠인데요. 능견바이솔에 요게 철화라고 하는데요. 자, 요거 사장님 얼마일까요?
3,000원이요.
3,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팔고 있는 거 요렇게 대충 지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는요, 조금 있다가 또 제가 화분 언박싱 하는 거 잠깐 영상 보여드리고요. 여기 사장님이 3,000원짜리 요런 거 한 판이면 60개, 저기 20개잖아요. 2, 3은 6, 6만원인데 55,000원에 택배비 없이 그냥 보내드리고, 한 개는 고급종으로 있죠. 5,000원, 8,000원짜리 하는 거 요런 거를 넣어서 또 보내주신다고 하십니다. 판으로요, 판으로. 그러니까 내 판에 20개면은 뭐 10개, 10개 이렇게 하셔도 되고, 5개, 5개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사장님 그렇게도 되죠? 5개, 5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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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가지. 또 10개, 5개, 5개 이렇게도 가능하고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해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원하시는 대로.
화분 언박싱에서 만나요. 화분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아, 요게 삼색 찔레를 제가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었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죠? 요게 2만원짜리 화분인데요. 여주 화분이에요. 그런데 참 모양 여러 가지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또 색상이 조금 좀 다른 것도 있고, 보편적으로 이 색깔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근데 이런 것도 있어서 하나 가지고 와봤고요. 하늘 색깔도 또 있어요. <laughs> 근데 요 화분이 요렇게 길이로 늘어지는 건 요렇게 심으니까 굉장히 잘 어울려요. 큰 화분 그때 보여드렸죠? 42,000원짜리.
아이노 간사시를 심은 이 화분요. 요 화분을 조금 좀 데리러 가고 요거보다 조금 작은 화분, 길이가 조금 낮은 화분 3만원짜리 있죠. 그게 빨리 주문은 넣으셨다고 해요. 그게 나오면 빨리 하나 저기 가지고 오고 싶은데요. 아이고, 그게 나왔나 싶어서 가봤더니 아직 안 나왔어요. 요 화분을 하나 더 가지고 오려고 했었는데요. 여기 수량이 몇 개 안 남아가지고 제가 또 가져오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거 2만원짜리로 두 개를 이렇게 대신해서 가져왔답니다. 늘어지는 게 조금 좀 심을 게 있어가지고요. 와인컵 지손이를 이렇게 <laughs> 갖다 놨잖아요. 굉장히 늘어져서 이거를 행인에다 심을까? 저기에다 심을까? 이렇게 지금 망설이는데 길이가 너무 길 것 같은데요. 이거 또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또 듭니다요. 어쨌든 요 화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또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요거 가지러 갔어요. 사실은 3만원짜리 중간 사이즈 나왔나 싶어가지고 갔더니 이제 그 다음 주나 돼야 나올 것 같아요. 요건 2만원짜리예요. 그리고 요거 있죠. 요거 설국이라고 일본 세덤이라 그러는 요 설국이요. 영하 35도까지 견딘다고 요걸 해가지고서 제가 요걸 세 포트 하나 가지고 와봤네요. 처음 봐요, 저 요거. 참 요게 목지라가 돼가지고 짱짱하게 나무처럼 또 이렇게 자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와봤고요. 요 화분이 들어와 있어요. 요 화분이 작은 화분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요게 사각 화분이 요게 진열하기도 편하고 아주 이게 뭐 단단해요. 그래서 요게 7,000원인데 요거 또 하나 또 가지고 와봤고요. 이제 사용을 해보고 또 <laughs> 결정을 또 해야 되죠. 한 개씩 저도 이렇게 사다가 써봐요. 자, 그리고 요거 6,000원씩 팔던 화분이거든요. 요게 약간 좀 이렇게 광택이 있는 것도 있고요. 요렇게 광택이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사장님이 두 개 하시면 5,000원에 요렇게 그동안 파셨대요. 저는 그 내용을 모르고 있었네요. 자, 요거 6,000원짜리인데 두 개 하시면 요렇게 해서 5,000원씩에 요렇게 하신다 그래서 저도 두 개 요렇게 가져와 봤어요. 근데 저번에 제가 요거 하나 가지고 왔었어요. 요걸 심었었거든요. 요거랑 또 거의 비슷한 화분이네요. 요렇게 요거 샤넬향 제비꽃을 요렇게 심어 놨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또 나지막하고 또 요런 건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런데 다 여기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인데 또 야생화가 요렇게 또 나지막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곳이면 또 어울릴 것 같아서 요거 두 개 가지고 와봤고요. 요번에 새로 나온 건 요거예요. 자, 요게 또 새로 나왔어요. 요렇게 빗살을 넣어가지고 요렇게 만들었는데 요거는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약간씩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요. 그래도 약간씩 요렇게 톤이 차이가 나요. 요런 식으로.
색감이 아주 미묘하게 차이 나는데요. 요렇게 저는 제일 많이 나는 걸 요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한 5가지 정도가 돼요. 뭐 그냥 아주 미묘하게 그렇게 차이가 납니다. 요건 5,000원짜리예요. 요건 5,000원짜리인데 사이즈를 한번 보시게 되면 요거랑 요렇게 보시게 되면 조금 요거는 넓이가, 자, 한번 보시겠어요? 자, 넓이는 요렇게 비슷하죠. 그런데 요게 높이가 조금 높고요. 여기가 아래가 요렇게 조금 좀 오목하게 모아진 형태로 돼 있고, 요건 대접처럼 납작한 형태로 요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 화분이 새로 나왔어요. 이제 요거요. 예전에 막 이게 진짜 없어서 못 팔았던 그런 건데요. 자, 요 화분이에요. 개당은 4,000원이고요. 3개 10,000원 요렇게 해서 파시는데요. 요번에는 요런 게 많이 나왔어요. 요런 것도 있긴 해요. 그리고 또 옆에 빗살무늬로 된 것도 있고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섞여져 나왔는데 요번에는 요런 게 제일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요거는 야생화 심기는 조금 좀 어려워요. 뭐가 심을 만한 게 없어요. 야생화는 다육이 요렇게 심으시는 분들은 요게 다육이가 요렇게 해갖고 심으면 요게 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3개 10,000원, 개당은 4,000원 요렇게 돼 있어요. 저번에 요거 저거 가지고 와서 저도 요걸 심었었거든요. 혹시 또 나무처럼 목대 있는 거 있을까 싶어서 요거 3개 10,000원에 요렇게 데려와 봤고요. 요번에는 제가 마음에 드는 거 이걸 데리고 왔거든요. 이거를. 이게 토기 화분인데요. 요렇게 유약을 살짝 발랐어요. 이게 이끼가 낀 것처럼 요런 빈티지스럽게 유약을 발라놨어요. 이게. 그런데 이걸 어떻게 보면 또 멋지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좀 그렇고 이래요. 근데 이게 저기예요. 차이나예요. Made in China인데 요렇게 해서 요거 밑에 물병 있죠. 요거 저기 물받침 요거랑 요렇게 한 세트예요. 그런데 이게 무게감이 좀 있어요. 무게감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좀 묵직합니다. 무게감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 가격은 12,000원이에요. 12,000원인데 여름에 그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데 있죠. 놓으면은 이게 열 전도율이 좀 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항아리보다. 그래가지고 제가 요렇게 아주 빈티지스럽게 한번 뭐를 한번 연출해서 심어볼까 싶어서 요걸 하나 가지고 왔어요. <laughs> 12,000원이고 가격도 아주 저렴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답니다. 근데 이렇게 빈티지스러운 데는 화려한 거를 심어야 되겠죠. 어울리겠죠.
그리고요, 요즘 아주 그냥 이 화분이 아주 히트를 치고 있더라고요. 바위솔을 심었는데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아유, 엄청나게 큽니다요. 제가 한 뼘, 한 뼘에 두 뼘 정도, 이게 두 뼘 정도 이렇게 나오는 화분인데요. 우와, 한번 보실래요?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옆에 달려 있어요. 튼튼하게. 그런데 다리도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한데 무거워요. 조금 좀 무겁습니다. 그거는 이제 감안해 주셔야 되는데 완전히 빅 사이즈예요. 대형이에요. 저도 요렇게 이 바위솔이 많이 이렇게 해지만 이렇게 큰 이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바위솔을 심을까 사실은 좀 그런 생각도 좀 했고요. 내년 봄에 여기 바위솔을 안 심으면 전 여기다 뭐를 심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냐면, 제가 앵초가 많잖아요. 앵초 화분이 열 몇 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막 앵초를 여기다 그냥 모아 심기로 막 이렇게 쫙 해볼까 싶어서 또 요걸 또 가지고 왔는데요. <laughs> 바위솔 심어야 되겠죠? 아이고, 물 한 번 적어가지고 이제 좀 시드네요. 시들어. <laughs> 그래가지고서 요걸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일단 바위솔을 한번 심어 볼게요. 여기에다가. 아이고, 진짜 너무 멋져가지고 막 터리풀 같은 거 있잖아요. 야생화 터리풀 같은 거 막 꽉 하나분 막 이렇게 꽉 차게 심으면 엄청 예쁘겠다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화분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원래 5만원짜리래요. 정가가 사장님이. 그런데 이거를 5,000원 할인을 하셔가지고 5만원이면 이게 택배가 무료로 가잖아요. 하나 무료로 가는데 이걸 45,000원에 무료 택배로 보내주신답니다. 5,000원을 할인을 해서 그냥 힘들지만 이걸 많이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바위솔 이렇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이렇게 하네요. 그리고 두 개는 90,000원이 되겠죠. 아이고, 할인까지 해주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도 요걸 하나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이 화분에다가 제가 바위솔을 한번 심어 볼게요. 저도 조만간 심어서 영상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토동이다육에서 거기에서 막 굉장히 많이 시끄러워 가지고 제가 자세한 설명을 못 드렸어요. 바위솔 설명을 못 드렸는데 그거 죄송하고요. 자, 이렇게 언박싱 한번 해보았어요. 감사합니다. 그 바위솔 한번 심어 봅시다요.